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자, 어, 어제 산행을 좀 했습니다. 음, 그리고 좀 매내들에 하루 정도 담가 놓고 오늘 세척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음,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율경매입니다. 자율경매 마감 시간은 내일 아침, 그러니까 십일월 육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까지로 하겠습니다. 아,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요. 어, 제 밭자리가 자꾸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 밭자리가 이제 전국구 밭자리가 아니고, 음, 저 혼자만의 알고 있는 밭자리라서 계속해서 이렇게 생강촉, 예, 입변 종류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제 좀 밭자리 좀, 좀 큰 밭자리가 마무리된 것 같아요. 더 이상은 뭐, 어, 또 가봐야 좀, 음, 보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율경매를 계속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해야 될지 <laughs> 저도 좀 망설여지네요. 한번 마음 먹다 보니까 계속 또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어쨌든 한번 이야기, 어떻게 보면 또 우리 구독자님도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좀 저렴한 가격에. 자, 한번 음, 어, 볼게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음, 네. 자, 자, 보시면 이렇게, 어, 일 번, 이 번, 삼 번 비슷한, 음, 그런 그 스타일로 해서, 어, 이렇게, 어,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어, 사이즈를 볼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자, 요 정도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자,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자, 요러 정도, 네, 요러, 요 정도, 네. 자, 보시면 이렇게 올라와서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얘들은 조금 더 짧아요. 음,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얘들은 이제 딱 보면은 아시겠지만 길어요. 길고, 네, 아주, 어, 생강촉 일대지만, 어, 좀 우람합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천천히 소개를 해 볼게요. 일 번 첫 번째, 예, 첫 번째 춘란입니다. 얘는 서성입니다. 서성. 아, 입변의 서성. 자, 이렇게 해서 뿌리가 네 가닥이나 내리긴 했는데, 예, 그래도 조금, 음, 생강끈을 이제 정리를 해달라고 그러면은 제가 정리를 해드립니다. 안 그러면 그냥 바로 보낼 거고요. 자, 보시면 서성이 확실하게 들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입변, 자, 새 입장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형태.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도 역시 얘는, 음, 자, 똑바르게 올라갔어요. 새 부리 형태를 하고 있지만 아주 까랑까랑 하면서 이렇게 U자로 오갔으면서 이런 형태, 에, 목대 부분이 똑바르게 올라갔어요. 꺾인 부분이 휘거나 꺾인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네, 예, 아주 까랑까랑하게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요런 형태. 그 다음에 세 번째, 일 번 세 번째입니다. 요런 형태. 약간의 얘도 <coughs> 네, 뿌리, 뿌리가 이 정도고요. 어, 예, 역시 떡잎도 보면 요런 형태 딱 붙어 있어요. 자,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렇게 역시 얘도 목대가 똑바르게 올라가면서 새부리 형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까랑까랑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씁니다. 약간의 죽근 형태인데, 예, 얘는 톱시문으로 막으면은 이 아래 죽근에서 어, 생강, 어, 신화가 붙지 않습니다. 역시 새 잎장인데 요렇게, 예, 생겼습니다. 요런 형태 새 잎장에 어, 폭, 옆폭이 한 요 정도 돼요. 실물, 실물로도, 네, 폭이 좀 있어요. 자, 이 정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 번 다섯 촉이고요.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이 번. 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역시도 새부리 형태, 약간 이렇게 목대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 보시고 이렇게, 네, 까랑까랑하고 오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도 역시 까랑까랑하고요. 이렇게 똑바르게 올라갔고 목대 부분이, 그 다음에 일엽이 잘 붙어 있어요. 일, 어, 음, 떡잎이 일엽이 잘 붙어 있고 이런 형태. 네, 살짝 조금 다르죠 또. 네. 그 다음에 예, 어, 이 번에 세 번째입니다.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자, 요런 형태입니다. 자, 요렇게 잘 오가져 있어요. 어, 요렇게, 예, 요런 형태. 자, 실물 이 정도. 그 다음에 자, 예, 야, 얘는 좀 조그만합니다. 자, 보시면 모양이 완전 잡혔어요. 얘도 역시 요런 형태죠. 이렇게 좀 근접 촬영한 거예요. 근접. 자, 근접. 자, 이러, 자, 실물이 이 정도입니다. 실물 요렇게, 요렇게. 근데 가져가면 이렇게. 예. 자, 마지막. 아, 얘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듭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예. 뿌리가 이렇고요. 어, 짭짤합니다. 뿌리도. 근데 자, 요런 상태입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예, 중배가 살짝 부르면서 요렇게 올라갔어요. 중배가 살짝 부르면서. 자, 이렇게 해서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
다섯 촉이고요. 그 다음 얘입니다. 네, 어차피 얘는 어, 쫙 보시면 입장, 자, 한쪽부터 얘는 요, 이렇습니다. 뿌리. 예. 뿌리는 제가 얘는 제가 이 정도에서 좀 절단을 해서 톱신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서 보낼 겁니다. 네, 좀 뿌리가 너무 많아요 지금. 네, 한쪽짜리인데. 근데 이제 스타일을 보면은 보십시오. 이 큰, 어, 한쪽짜리가 우람하게 생겼는데 한쪽짜리가 거의 이제 휘지 않고 약간 휘점, 휘었지만 거의 똑바로 올라갔죠. 눌리지도 않고. 이제 자마도 하나 붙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런 형태. 지금 실물 목대가 이래요. 실물 목대가. 그러면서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전체적인 사이즈, 어, 스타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예, 옆폭이, 예, 옆폭이 좀, 자, 폭이 한 손으로 해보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도 거의 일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됩니다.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가까이가 아니고 일 센티미터 됩니다. 이 정도거든요. 예, 얘도 거의 비슷해요. 얘만 조금 이제 영 점 팔이나 그렇게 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요래요. 지금 음, 폭도, 옆폭도 없고, 자, 요렇게. 네. 자, 한번 배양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겠죠? 이렇게 잎, 끝 마무리도 이렇죠? 약간 한엽변 스타일의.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요렇게. 예. 그렇죠? 날카롭지 않죠? 자, 자, 요런 상태. 자, 신화는 한 번 정도 받아보고 싶은 그런 춘란이죠. 분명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시 얘도 일 대째입니다. 어, 뭐 뗀 자국 없고, 자, 그대로 일 대째. 자, 얘도 역시 요런 상태. 떡잎, 환엽변. 자, 이게 자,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네, 목대 부분 이 정도. 자, 세 번째. 예, 스타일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목대 거의 벌브가 거의 다 익으면서 지금 자막 하나 생긴 것 같아요. 살짝, 어, 불러 올라왔어요. 이 부분이. 그러면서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얘도 역시 약간 또 오갔고요. 음, 날카롭지 않습니다. 그렇지. 자, 요런 상태. 네, 네, 네. 요런 정도, 딱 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세촉, 삼 번 세촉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자율경매 촬영을 해 봤습니다. 자, 어, 전화 문의 언제든지 주시고요. 네, 또 어, 배양 문의도 배양 관련 문의 언제든지 예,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저 경매, 자율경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